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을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우리 새해 첫 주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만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합시다. 이렇게 인사합시다. 올해도 잘 살아봅시다. 예, 예, 올해도, 올해도 잘 살아봅시다. 예, 잘 살아봅시다. 예. 예, 뒤에도 인사하시고, 예, 올해도 잘 살아봅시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올해도 잘 살아봅시다. 아, 이천십구 년도 우리 교회는 성장과 성숙이라는 표현을 가지고 한 해를 살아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성장은 말씀으로 성장한다는 것이고 성숙은 섬김으로 성숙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주제를 가지고 일월 한 달 동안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레위기 말씀 설교해 왔는데 잠깐 멈추고 일월 달에는 성숙과 성장과 이 성숙 이 주제, 그래서 네 번인데요. 말씀, 기도, 헌금, 나눔, 이 순서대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성장하며 성숙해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러분 제목 보시는 것처럼 말씀을 먹으라는 제목으로 말씀으로 성장함에 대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묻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성경을 얼마나 읽으셨습니까? 늘 이런 질문하면 사람들이 대답을 안 해요. 몇 번 읽었나 이렇게 세보기가 참 민망하니까. 그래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몇 번쯤 읽으셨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특별히 내가 은혜를 받고 제대로 믿음 생활을 해보자 하는 이 마음이 생긴 이후부터입니다. 모태신앙이니까 태어나자마자 성경 읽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냐면은 뭔가 내가 믿음 생활 제대로 해보자 하는 이 마음이 생길 때부터 우리가 성경을 읽기 시작하는데, 자, 그때부터 지금까지 성경을 몇 번 읽으셨습니까? 예, 한 백 번 읽으셨습니까? 아, 백 번은 안 읽으셨군요. 열 번 정도 읽으셨습니까? 열 번 읽으신 분은 충분히 있어요. 그렇죠? 열 번 읽으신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조지 뮬러 목사님은 흔히 기도의 사람으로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에 관한 책도 오만 번 이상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 뭐 이런 식의 이분에 대한 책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은 평생 동안 성경을 이백 번 이상 읽었다라고 합니다. 평생 동안 이백 번 읽었습니다. 아이, 그까지 이백 번쯤. 그런데 이백 번을 도전해 보시려면 제가 보니까 최소한 이백오십 살은 살아야지 이백 번을 읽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읽는데 대체적으로 또 빼먹을 때도 있으니까 좀 철들 때부터 시작해서 읽으면 한 그 정도 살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의 특징은 기도의 사람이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사람이란 겁니다. 말씀의 사람이란 겁니다. 평생 동안 성경을 얼마만큼 읽어야 될까? 얼마만큼 읽어야 될까? 자기 나이만큼 읽으면 됩니다. 자기 나이만큼. 그래서 저도 그런 기도 제목을 갖고 있습니다. 아, 내 나이만큼 성경을 읽고 하나님 앞에 가야겠다. 내 나이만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실 때 꼭 여러분들 너 성경 몇 번 읽었냐고 물어보진 않으시겠지만 하나님 그래도 나는 내 나이만큼은 읽었다. 목회자로서 또 하나의 제 소원이 있다면 뭐냐면 평생 동안 성경 전체를 다 연구하고 설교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독하게 설교 안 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하거든요. 그래도 그런 꿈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성경을 읽느냐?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의 삶에 대한, 그리스도인들 삶에 대한 매뉴얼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을까를 잘 가르쳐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가를 가르쳐주는 것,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오랫동안, 아무리 오랫동안 나와도 말씀을 내가 개인적으로 읽고 묵상하지 않으면 그 훈련들이 돼 있어서 이 말씀에 읽는 것들이 내 삶 가운데 계속 차곡차곡 쌓여가지 않으면 교회를 나와요. 그래서 종교적인 생활은 익숙하고 교회 생활도 익숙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떻게 더 깊어질까에 대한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답이 없다는 겁니다.
교회를 열심히 나와서 말씀도 들어요. 예배도 드리고 봉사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익숙해요. 그건 잘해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 생활에 익숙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의 익숙함 아닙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을 갈까? 이게 어디 나와 있다고요? 성경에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꼭 저에게 물어봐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믿음 생활 잘할까요? 뭘 어떻게 하면 잘해요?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럼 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는 것은 말씀에 있는 것 중에 아주 극히 미약한 십만 분의 일도 안 되는 작은 이야기 하나 드리는 것이고, 여러분 각자가 말씀을 통해서 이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가, 이걸 아는 것. 이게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점점 점점 더 어른스러워지는, 성숙해져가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다른 방법 없습니다. 갑자기 산에 가서 기도하다가 금식 기도하다가 은혜 받고 성령 받고 갑자기 그러죠. 그러면 믿음은 확 자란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믿음은 깊지 않습니다. 그냥 펄펄 끓는 믿음이긴 한데 그 믿음이 깊어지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냐면 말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올 한 해 꼭 하나님 말씀 열심히 읽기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겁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가? 예, 말씀을 통해 점검하시면 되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말씀을 통해 보시면 돼요. 초대교회 최고의 교부요 신학자였던 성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거스틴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진 사람인데 사실은 이 사람의 정확한 이름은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이름입니다. 이름이 좀 어렵지요. 근데 이 사람이요, 젊은 날에 어떻게 살았냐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아주 파란만장한 아주 난장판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십칠 세부터 한 여인과 사랑에 빠져서 아이까지 낳았던 그는요, 십구 세부터 이십구 세까지 무려 십 년 넘게 마니교라고 하는 불을 섬기는 그런 이단 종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아주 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그러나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을 위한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십 년 넘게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자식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눈물로 부르짖는 이 모니카의 기도를 하나님께 들어주셨습니다. 에이디 삼백팔십사 년 그의 나이 삼십 세가 되어 밀라노로 이주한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당시 아주 유명한 설교자가 였던 암브로스의 설교를 들으면서 그의 영혼이 치유받기 시작하는데 얼마 후 그가 밀라노의 한 정원에서 극적인 회심을 합니다. 이 아우구스티누스가 쓴 유명한 책 하나가 바로 참회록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 보면 그가 어떻게 회심하게 되었는가, 회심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죄의 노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비참한 가운데 계속 부르짖었다. 왜 나의 추한 죄들을 끝나게 하지 않으십니까? 나는 이렇게 자문했고 마음속에 가장 쓰라린 슬픔을 품고 줄곧 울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가까운 집에서 나는 어린아이의 노랫소리를 들었다. 들고 읽으라, 들고 읽으라. 나는 홍수처럼 흐르는 눈물을 억제하며 일어섰다. 그리고 나는 성경을 펼쳐 나의 눈길이 닿는 첫 구절을 읽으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 명하신 줄로만 생각했다. 나는 성경을 펼쳤다. 내 눈길이 닿는 첫 구절을 읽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로마서 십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나는 더 읽을 필요가 없었다. 이 구절이 끝나기 전에 내 슬픔 가득한 가슴 속으로 하나의 빛 같은 확실성이 흘러 들어와서 의심의 모든 밤이 사라져버리고 말았다. 죄의 노예가 되어 슬퍼하던 아우구스티누스는 어둠의 삶을 떨쳐버리고 빛된 삶을 살 수 있게 되었던 그 원동력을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이 사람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놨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수 있는 우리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걱정, 근심의 어둠, 질병의 어둠, 외로움과 슬픔의 어둠을 쫓아내 주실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빛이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도 이 사람들이 이것을 못 깨닫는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러분 보세요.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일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빛이 비추면 그 빛으로 자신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죠. 빛이 비추었는데 여전히 자신을 못 봐요. 그러면 아무리 빛이 비추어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내 얼굴에 뭐가 잔뜩 묻었어요. 왜 거울을 봅니까? 거울을 통해서 얼굴에 뭐가 묻었는가 확인하고 묻었으면 닦아내야죠. 그런데 거울을 봐요. 그런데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확인을 못해요. 그럼 거울의 존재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빛이 비추었을 때 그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사람, 그 빛, 빛으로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란 거며. 자, 그럼 어떻게 하라고 말합니까? 오늘 시편 일 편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말씀을 주야로 묵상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어떤 복을 누릴까요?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 들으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항상 새해 인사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형통의 복도 받으시라고. 근데 어떤 사람이 이런 복을 받습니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란 겁니다. 각각 직업을 가진 사람들마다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앓느니 차라리 죽겠다 하는 사람이고요. 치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이 없으면 잇몸으로 산다 하는 사람이고, 산부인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무자식이 상팔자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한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밥이 보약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변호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사람이고, 학원 강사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아는 사람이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누굴까요? 물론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일 안타까워하시는 사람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복 받을 길을 잘 알면서도, 다 알아요. 그런데 그 길을 떠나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죄인의 길에 서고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자들의 자리에 그 앉아있는 바로 그 사람들, 하나님이 제일 안타까워하십니다. 이렇게 살면 복을 받을 텐데. 저도 부모니까 자녀를 키우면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도 아마 똑같은 마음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나보다 나이가 많이 어린 후배들을 보면서 느끼는 그런 감정도 있잖아요. 아, 저때 저렇게 살면 참 좋은데. 근데 꼭 그렇게 안 살아요. 내가 그렇게 살아봐서 실패한 거 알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안 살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안 살면 참 안타까워. 그러니까 하는 게 뭡니까? 잔소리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살면 좀 낫지 않겠니? 저렇게 살면 좀 낫지 않겠니? 왜요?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봐서 안 된 것 아닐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잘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복된 삶을 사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어요. 이렇게 살면 참으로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읽으라, 먹으라, 들으라, 순종하라 말하는데 이 말씀을 읽긴 해요. 듣긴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말씀대로 안 사는 겁니다. 아, 이렇게 살면 복된 삶인데. 이렇게 살면 복된 삶인데.
아무리 말을 해도 귀가 막혔는지 안 들어요. 아무리 말을 안 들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겠습니까? 하나님 얼마나 보실 때 안타까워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려면 많은 채널을 통해서 보지 않습니까? 티비를 보아도 되고 인터넷을 통해도 가능하고 라디오를 들어도 가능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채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연을 보아서도 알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의 말, 아니면 조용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지극히 주관적이고 자의적이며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경책을 들고 읽고 묵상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성경을 읽거나 묵상할 때 하나님 음성 듣습니까? 제 경험으로는 성경을 읽으면 어떤 때는 참 재미가 없고 지루할 때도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전혀 들리지 않을 때도 있고요. 그래서 읽다가 재미없으면 덮어버리고 다른 거 볼 때가 있습니다. 성경책을 읽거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은 저만의 경험이 아니라 아마 대다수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 하려고 힘쓰는 모든 기독교인들의 공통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성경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설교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릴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또 바로 그 순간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꾸준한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들, 설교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들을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그냥 앉아있다 그냥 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저 목사의 입을 통해 무슨 말씀 주시는가라는 것들을 캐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잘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괜히 쓸데없이 재미있는 예 하나 생각하지 말고 무슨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저 목사의 입을 통해 들려지는가, 이거 캐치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오늘 드리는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요? 말씀을 먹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말씀은 읽는 것이 아니라 먹는 것이 돼야 합니다. 물론 성경책을 소설책 읽듯이 일 년에 한 번, 두 번 통독하는 것 아주 유익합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말씀을 깊이 연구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가장 좋은 것은요, 말씀을, 성경을 먹는 겁니다. 쭉 찢어가지고 씹어 먹으란 그 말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세요. 시편 기자가 뭐랍니까? 말씀을 묵상하라고 하잖아요. 묵상하라고. 이 묵상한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하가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하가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짐승이 먹잇감을 입에 넣고 으르렁거리는 것을 말합니다. 찢어 먹고 씹고 또 씹고 반복하여 씹는 것, 이것이 묵상입니다.
마치 소가 되새김질하듯이 씹고 또 씹으면서 그 안에는 영양분들을 계속해서 뽑아내는 것, 이것이 묵상이란 겁니다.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먹는 것이고 그 말씀을 먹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왜 먹으라고 말할까요? 왜 먹으라고 말할까요? 먹는다는 의미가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을 먹으면 음식이 내 몸에서 피가 되고 살이 되지요. 그렇죠? 우리가 그 음식으로 인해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말씀을 먹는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바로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피가 되고 내 살이 되고 내 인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아, 듣는다가 아니라 말씀을 먹는다. 먹어서 그 말씀이 오늘 내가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그 말씀이 내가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것이 내 인격이 되고 하나님과는 참된 지식이 되는 거지요. 칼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모든 바른 지식은 순종을 통하여 나온다. 먹었으니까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서 나와야죠. 그렇지요. 이게 말씀을 먹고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말씀을 실컷 들었는데 내 삶을 통해 하나도 안 나와요. 이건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말씀을 하나를 먹어도 먹어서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 드러나고 나타나는 것. 예를 들면 사랑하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 말씀을 먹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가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라는 말씀을 수도 없이 많이 들었는데 그 말씀이 내 삶을 통해 하나도 안 나타나면 나는 그 말씀 지금 안 먹은 겁니다. 말씀은 그냥 보기만 한 거예요. 말씀은 먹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 말씀을 먹으라는 이 표현이 몇 번씩 나오는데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에스겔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입을 벌리니 내가 입을 벌리는 그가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도 똑같이 나와요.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에 즐거움이오나 말씀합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공통적인 특징이 뭡니까? 말씀을 먹었다 그래요. 먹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먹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해 말씀을 먹으십시오. 듣기만 하지 마십시오. 읽기만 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야지요. 아침에 밥을 든든히 먹고 가면 하루 종일 살아갈 힘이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먹으면 그 말씀 갖고 살아갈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먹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 올 한 해 말씀을 먹고, 아, 말씀을 먹었더니 내 삶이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라는 것들을 정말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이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어떤 능력이 있나요? 다윗이 시편 십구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말씀은 영혼을 새롭게 하고 지혜롭게 하고 마음을 기쁘게 하고 눈을 밝게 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입을 열어 헐떡이며 주님의 말씀을 받아 먹으려고 할 정도로 말씀을 사모하시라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자라게 할 겁니다. 믿음을 자라게 할 것이고 내 믿음을 성숙하게 할 것이고 내 인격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말씀이 그렇게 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먹으십시오. 올 한 해 말씀을 먹고 내가 그 말씀으로 내 삶이 어떻게 변화되어지는가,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체험하고 그것들이 간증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우리가 은혜를 사모하며 나갈 때 하나님 말씀, 그 은혜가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의 그늘 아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네.
성도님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키고 성숙시키는 것은 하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먹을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결단합시다. 하나님, 올해 내가 하나님 말씀 먹게 해주세요. 먹고 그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은혜를 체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어떻게 회복시키는가 말씀을 통해 내가 확인할 수 있게 해주시라고. 우리는 더욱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해서 우리 교회가 변화되고 우리 교회가 변화되고 내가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는 그 귀한 역사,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의 말씀으로 우리가